한글이 세계 문화유산에 유네스코에 등재가 됐잖아요. 판소리도 등재된 거 아세요 혹시? 자랑스럽지요? 안 자랑스러우세요? 많은 공연하는데 제가 가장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공연장이 바로 공무원 선생님들. 반응이 안 좋아요. 근데 누가 이렇게 말을 못하게 했는지 아까 이렇게 해서 공무원 선생님들 있는 데가 가장 힘들다고 했더니 부시장님께서 아유 떠들만 원어치만 부르라 그래가지고. 네. 자, 일단 제가 목을 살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안일이 할 때도 얼쑤 한 번씩 넣어주시면 돼요. 제가 일단 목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산 저산. 그러면 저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. 집도 가까운데 여기 저 남구에 살아요. <laughs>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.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. 나도 어제 청춘이 이르니 오늘 백발한심하구나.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데 있나. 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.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오금방초 승화시라. 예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 상풍 들 아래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한국 단풍 너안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낭무한 첫찬 바람에 백설만 벌벌 휘날리어 은세계 되고 보면 월백 절백 천지백원이 모두가 백반의 벗이로구나. 무정 세월은 이래갖고 제 진짜 집도 가까운데 무정 세월은 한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망산천의 흙이로구나. 사후 만반진수는 꾸려 생전에 일배주만 또 묻어느니라. 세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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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아라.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. 세월아 가지 마라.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끝거리다가 대랑배 달아놓고 북곡투식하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들들 서로 모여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들먹게 하면서 거드렁거리고 돌아보세.